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허연주입니다. 제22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목포 MBC는 유권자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목포 선거구에 출마한 후보자들의 공약과 각오 등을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김원이 후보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김원이입니다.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짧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목포는 그 어느 때보다 좋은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목포역 대개조, 그리고 목포 신안의 통합, 그리고 목포 의대 유치 가능성, 이런 것들이 높아지면서 그 어느 때보다 도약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럴 때 이런 벌어지고 있는 여러 기회 요인들을 잘 하나하나 챙겨서 성과로 이어낼 수 있는 사람, 중단 없이 목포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사람, 힘 있는 재선 의원 김원이를 선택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후보 경선이 좀 치열했습니다. 발표 당시에 어떠셨습니까?
이래서 재선이 어렵다고 그러나 봐요. 되게 힘든 경선이었고요.
예.
여러 뭐 논란도 있었고 있었지만 결국은 목포 시민들께서 그리고 우리 당원들께서 중단 없는 목포 발전과 윤석열 정권과의 어떤 힘 있는 대결을 위해서는 힘 있는 재선 의원 김원이를 선택해 주신 거라 믿고 우리 목포 시민들과 우리 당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예. 네, 그 재선 도전이신데 지난 선거에 앞두고의 마음과 지금 좀 다른 게 있습니까? 비슷한가요?
아니요, 초선 때는 좀 멋모르고 도전을 하잖아요.
예.
아무래도 이제 첫 번째니까.
네.
근데 확실히 이번에는 두 번째 도전하면 저에 대한 평가가 있는 거잖아요. 제가 그동안의 의정활동 4년에 대한 평가가 있는 거고, 그걸 오롯이 내가 잘했다라고 얘기하기가 사실 부족한 측면이 많았단 말이죠.
예. 예.
그래서 그 4년 동안의 일을 어떻게 잘 설명할 거냐, 잘 이해를 도울 거냐, 그러면서 김원이가 왜 또 필요한지, 다시 한번 필요한지 설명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봤고, 선거운동의 주안점을 주로는 김원이의 4년의 성과, 그리고 부족한 점에 대한 인정, 성과, 그리고 4년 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후 사전의 비전, 이런 것들을 제시하려고 애썼고, 그런 측면에서 우리 목포 시민들과 우리 당원 동지들께서 김원이를 선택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예. 그 지난 4년 동안 좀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이 있다면요. 한 가지 꼽아주신다면요.
저는 목포역 대개조가 아무래도 490억 들여서 이제 목포역 대개조가 시작되잖아요.
예. 네.
사실은 그동안 여러 현역 의원들이 공약으로 내걸었고 열심히 노력했지만 사실 목포역 개조에 성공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제가 3년 차에 490억이라고 하는 정부 예산을 따왔고, 올해 지금 드디어 실시 설계가 들어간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 설계를 가지고 이 설계가 우리가 꿈꾸었던 유라시아 출발역, 대륙철도의 시발역으로서의 랜드마크, 그런 위상과 역할을 만든 랜드마크를 만들기 위한 이제 노력이 시작되는 거고, 이 목포역 대개조가 단순하게 역사를 새롭게 만드는 게 아니라 이 목포역을 기준점으로 해서 원도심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거대한 프로젝트가 시작되는 것이어서 저는 어쨌든 의정활동 4년 동안 목포역 대개조를 위한 490억의 예산을 확보한 것, 그게 저한테는 제일 큰 기억으로 남습니다.
네. 예. 예. 청와대 행정관도 하셨고 국회의원, 정무부 시장도 하셨는데 여러 가지 그 경험들 중에서 지금 나에게 좀 가장 영향을 많이 끼친 경험이 있다면요.
우리 허 아나운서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다양한 경험들이 저를 만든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사실 7급 비서에서 시작해서 국회 보좌관, 그리고 청와대 행정관, 그리고 교육부 장관 정책보좌관, 그리고 서울시의 정무수석을 거쳐서 서울시 차관급 부시장까지 했단 말이죠.
네. 예.
이 과정에서 저는 정무적 감각도 익혔고 예산이 어떻게 세워지는지, 정책이 어떻게 세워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일이 풀어져 나가는지를 저는 배웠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람을 얻었어요. 그래서 예산, 정책, 사람을 제가 그 과정에서 한 23년간의 7급부터 차관급 서울시 부시장을 하는 동안 얻었던 그 경험이 저에게 지금의 김원이를 만든 거 아닌가 싶어서 굉장히 좋고요.
예.
특히나 서울시 정무보좌관의 정무부시장의 경험은 그 서울시가 서울공화국이라고 불리잖아요.
예.
거기 보면 지하철, 버스부터 시작해 교통, 환경, 노동, 그다음에 어떤 미래 비전, 그리고 심지어 외교까지 다 있어요. 국방 빼고 다 있다고 그러거든요. 거기서 서울시 차관급 정무부시장을 한 경험은 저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입니다.
예. 그 6명의 지금 후보가 있는데 그러면 다른 후보와 견주어서 비교해 봤을 때 나의 강점이 그런 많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어떻습니까?
그런 경험과 더불어서 그런 어떤 7급 비서부터 시작해서 차관급 서울시 부시장까지 한 그 경험과 더불어서 저는 이제 4년간의 국회의원 경험이 있는 거잖아요.
예.
저에게 목포의 현안이 무엇이고, 그리고 그 현안을 풀기 위한 방법이 무엇고, 그리고 그것을 풀기 위한 네트워크와 예산과 정책이 어떻게 따내와야 되는지를 저는 이제 이미 경험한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당선되면 4월 11일 날 바로 현장 투입이 가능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다른 도전자와는 다른 장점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구체적으로 저희 목포시의 현안과 함께 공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남의대 신설 이야기가 좀 굉장히 뜨거운데요. 지금 동서북권 의견이 엇갈리고 있기도 하고 이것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요?
대통령의 한마디 때문에 지금 동서가 아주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예.
이럴 때일수록 원칙과 기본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논란이 많을수록 우리가 처음에 이 문제를 시작했던, 왜 시작했지? 라고 하는 문제를 천착해야 한다고 보는데요. 우리가 목포의대 전남권 의대를 만들려고 할 때 돈 벌려고 만들었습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경제적 이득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니라 지금 파탄 지경에 있는 지방의료 시스템, 절대적으로 부족한 지방의료 인력, 이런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보완할 건가, 개선할 건가, 이 문제에서 우리가 목포의대, 전남권 의대의 문제가 시작됐던 거 아닙니까?
네. 예.
서남권이 어떤 지역입니까? 섬이 많고 이미 초고령화 시대로 들어가서 의료 서비스 수요가 어느 때보다 많고, 그리고 실제 의료 시스템이나 의료 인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드러나면서 사실 붕괴 직전에 있는 게 현실 아닙니까? 이걸 막기 위한 의료 인력 양성 체계, 독자적인 전남의 의료 인력 양성 체계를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게 목포 의대의 출발이었고 전남권 의대의 출발이었단 말이죠.
예. 예.
그런 측면에서 목포에 의대가 유치돼야 되는 것은 그 이유가 차고 넘칩니다.
네.
그런데 전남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이렇게 동서가 분열되다 보면 힘드니 상생하자. 그래서 서로 조금씩 양보해서 동서가 같이 공동의대를 만들어 보자.
네.
그래서 목포대하고 순천대 총장까지 동의했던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저는 목포대 의대가 저의 최선의 방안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전남도와 목포대, 순천대의 어떤 그런 그 의미도 살린다는 취지에서 목포의대 신설을 전제로 한 공동의대에 동의했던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갑자기 대통령의 한마디 때문에 지금 동서가 분열되고 또 모 지방자치단체는 거기에 편승해서 독자적인 유치 경쟁을 벌이겠다라고 이런 태도를 보이는 것에 대해서는 분열을 조장하는 태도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이런 태도에 대해서는 저는 전남도에서 엄정한 페널티가 주어져야 된다라는 생각이고, 만약에 이런 논의가 우리의 공동의대 논의, 통합의대 논의가 이제 진지하게 진행됐는데도 불구하고 안 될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다시 원론으로 돌아가서 차고 넘치는 이유가 있는 목포의대, 전 목포의대라 의대가 유치되어야만 된다고 생각하죠.
예. 예, 알겠습니다. 다음 현안은요, 목포 신안 통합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절대적으로 찬성합니다. 그리고 어느 때보다도 가능성이 높은 게 신안의 우리 박우량 군수님과 우리 목포의 박홍률 시장님 두 분이 공동으로 이 문제의식에 대해서 동의하고 계세요.
예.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가능성이 높아서 아주 좋은 시기다. 더더구나 박우량 군수님은 최고의 적기로 민선 9기가 출범하는 26년이 좋겠다라는 말씀까지 주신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1단계로 26년까지 박우량 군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얘기하신 대로 우리 목포가 좀 충분히 좀 양보해서라도 신안을 설득해서 목포와 신안의 통합을 1단계로 이뤄내고, 그리고 그 어떤 시너지 효과가 날 거 아닙니까?
예.
그걸 기반으로 해서 무안까지 통합하는 그 장기적으로는 그런 방향으로 나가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두 가지 현안을 좀 살펴봤는데 그 밖에도 여러 가지 공약을 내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장 강조하고 싶은 공약이 있다면 또 한 가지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저는 목포와 신안을 대한민국 해상풍력의 메카로 만들고 싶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사실 문재인 대통령 때 이미 이 계획은 수립되어 있습니다.
예.
신안 앞바다에 8.2기가에 달하는 설비 능력을 갖춘, 그리고 48.5조 원의 투자 계획과 450개의 기업 유치 계획, 그리고 약 누적 12만 개의 일자리 계획을 갖고 있는 연구 보고서가 이미 나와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윤석열 정부가 그걸 시행하지 않고 있어서 문제인데 이것을 더 이상 늦출 수 없는 과제입니다.
네.
재생에너지로의 어떤 에너지 대전환은 세계적 추세이기 때문에 더 이상 늦출 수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목포와 신안이 해상풍력의 메카로 자리 잡는 데는 저는 별 이상이 없다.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요즘 드는 생각이 그 신안 앞바다에서 만들어진 신안 해상풍력 단지에서 만들어진 재생에너지를 지금 현재 계획은 서울 수도권으로 보내는 거거든요. 그래야 되나요? 우리가 어렵게 만든 재생에너지를 우리가 서울 수도권에 또 줘야 되나요?
예.
그 어렵게 송배전선로, 주민들이 반대하는 송배전선로 수조 원의 돈을 들여서 만들어서 보내야 되나요?
예.
그 재생에너지를 목포 신안에서 쓰면 안 되나요? 그래서 재생에너지가 필요한, 즉 RE100을 선언한 기업들이 목포로 오게 하자, 신안으로 오게 하자.
네.
그래서 목포나 신안이나 이쪽으로 온 기업들에게 재생에너지를 싸게 공급해주자. 그래서 지금 제가 요즘 꿈꾸고 있는 것은 RE100 전용 국가 그린산단을 목포와 신안, 무안, 영암 이 일대 서남권에 RE100 전용 국가 그린산단을 유치해보자, 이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 각오 듣기에 앞서서요. 나에게 목포란 어떤 겁니까?
나에게 목포란 나의 삶입니다.
예.
이제는 김원이가 목포고 목포가 김원이인 단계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예.
이번에 22대 총선에서 우리 목포 시민들께서 김원이를 힘있는 재선 의원으로 선택해 주신다면 저는 목포 시민으로서 김원이가 목포다라는 생각으로 목포 발전, 중단 없는 목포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겠다, 이런 결의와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예. 네, 마지막으로 각오와 함께 우리 지역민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목포 시민 여러분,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무지, 무도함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해병대원 채상병의 죽음과 둘러싼 진실, 그리고 양평 고속도로 게이트, 그리고 명품백 수사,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이 사건들이 다 덮여져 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이 무도함을 막기 위해서는 힘있는 재선의원 김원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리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네, 국회의원 후보자에게 듣는다. 김원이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